다시 한번 들어보죠. 로블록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아는 소리, 바로 입니다. 로블록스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있었던 사운드인데요. 정말 유명한 사운드이기 때문에 그에 관한 패러디가 정말 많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 소리가 로블록스가 직접 만든 것이라고 아는 사람들이 많은데요. 하지만 이 소리는 로블록스가 만든 게 아닌 다른 게임에서 만든 사운드입니다. 바로 이 메시아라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의 엔딩 크레딧 영상을 보면 초반에 캐릭터가 땅에 떨어질 때 다시 한번 바로 이 게임에서 먼저 소리를 만들어 사용했다는 겁니다. 게임이 만들어진 연도도 로블록스는 2006년, 메시아는 2000년으로 로블록스보다 6년 형이죠. 그렇다면 로블록스가 이 소리를 그냥 도용한 것일까요? 맞습니다. 로블록스는 어떠한 정당한 사유도 없이 이 사운드를 마음대로 사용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사운드의 제작자는 누구일까요? 바로 이 사람 토미 탈레리코입니다. 보통 자신이 만든 창작물을 거대 회사가 아무 대가도 없이 마음대로 가져가면 빡이 치는 게 정상이지만 다행히도 이 사람은 처음에는 제거하기를 원했지만 제거를 연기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. 아마 2021년까지는 이 사운드를 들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근데 이렇게 큰 회사면 그냥 돈 주고 사면 될 텐데.